형아 일어나 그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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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줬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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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정이 너무 넘치네 그냥. 뽀뽀 뽀. <laughs> 아이고 사랑해.
<laughs>
오늘 몇 번 포옹이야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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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좀 봐. 동아리 따로따로. 아이고 이뻐라 우리 애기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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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안고 싶어. 아이고 잘해요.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이뻐라.
너무너무 예쁘다. 우리 민준이랑 민재랑.
아이고 우리 애기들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아, 너무너무 예뻐요.
응.
또 뽀뽀.
뽀뽀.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사랑해.
아유 예뻐. 아유 사랑해요. 아이고 사랑해요.
아이고 아이고 좋아요. <laughs> 아이고 이뻐라 우리 애기들. <laughs> 뽀뽀. <laughs> 아유 그놈도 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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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아. 아이고.
아, 악수, 둘이 악수도 했어?
아.
악수했어요? 악수요? 뽀뽀? 응, 뽀뽀. 악수, 악수.
악수.
악수, 민재야.
민재야 악수.
악수, 악수.
악수. 또 안고만 싶대 얘는.
어, 안고 싶어. 아이고, 사랑해요. 아이고, 예뻐요.
아이고 저 따닥거리는 손 좀 봐.
예뻐요. 응?
야, 뽀하재. 뽀 그러잖아.
뽀뽀하재. 민재야, 형아가 뽀하재. 뽀뽀하재, 뽀뽀.
고마워 해놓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뻐라.
야, 오늘은 니네들 웬일이니? 정이 넘고 넘친다, 얘.
스티커 준대, 민재야. 형아가 스티커 너 가지래.
형아가 스티커 준대.
스티커 가지래. 고맙습니다.
너 가자. 고마워.
고마워.
인사해야지.
형아, 고마워.
고마워.
해야지.
응, 응, 그렇게 하는 거라고.
응, 그래, 너 그거 가지고 놀으래, 그거. 그렇게 하는 거래.
응. 또 안 왔어.
아유, 또 사랑해?
아이고, <laughs> 웬일이니, 쟤네들.
아이고, 아이고, 사랑해? 오야.
아이고. 맨날 그렇게 놀아라, 얘. 싸우지만 말고.
너무너무 예뻐요.
이쁘다. 우리 애기들 이쁘다.
어? 민재야, 형아가 빠방이 준대, 빠방이. 아, 내가 줄 거야?
너는 그거 주고.
고마워, 고마워 해야지. 고맙습니다. 옳지?
고마워.
어? 너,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떨어뜨렸대.
또 주고.
응, 그것도, 고맙습니다.
그것도 주고.
어이, 고마워.
아이고, 고마워. 인사하는 거. 얻어왔어, 이거? 응, 잘했어. 아이고, 이것도 얻어왔어?
할머니 드렸어요? 주세요 하는데?
응, 주세요.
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가져왔어요.
음.
아이고. 응, 고마워.
아, 고맙습니다.
꼭 인사한다, 야.
어이.
고마워. 했어? 어머, 별걸 다 줘, 이제.
어.
아이고, 다 얻어왔어?
고마워, 고마워 했어?
고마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했어?
어, 고맙습니다.
고마워. 아, 또 사랑하지.
고마워.
아유, 오늘, 뽀뽀, 뽀뽀하자고, 뽀뽀하자고.
뭐 하나 더.
뭐 하나 더 달래, 민재야. 형아가 뭐 하나 더 달래, 뭐 달래 또.
형아 또 뭐 줄 거 있어?
장난감 뭐 달래.
근데 그거라도 줘야 돼. 이제 숨은 거 다 찾아내는 거야.
전화기 줬어?
어, 어, 고마워.
고마워. 고맙습니다.
어, 아유, 아유, 이것도 수입 잡아왔어. 고마워. 나도. 형아가 다 너한테 얻어온 물건이야, 이게.
하나 달래, 이제.
하나만 또 달래, 민재야.